안녕하세요. 자동차 엠비언트 전문시공점 카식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그랑콜레오스 차량이고요. 이 콜레오스 차량 어, 오늘도 어김없이 또 입고가 돼서 저희가 또 시공을 열심히 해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할 겁니다. 어, 우선 어, 알핀 등급의 차량이고요. 어, 이 차량 저희 그 오늘 몰딩 교체로 해서 저희 글로우 모션으로 시공 깔끔하게 하기로 했어요. 우선 시동 켜서 순정 상태의 콜레오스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네, 콜레오스 일단은 기본적으로 ambient가 되어 있는 게 네, 일 열만 있다 보니까 어, 다소 이제 뒤에가 너무 이제 암흑이에요. 너무 어두워요. 그래서 어, 또 저희 카식스를 또 믿고 찾아와 주신 만큼 저희 글로우 모션으로 이쁘게 시공해서 잠시 후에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열심히 깔끔하게 완벽하게 시공해서 잠시 후에 찾아뵙겠습니다. 네, 그랑콜레오스 저희 글로우 모션으로 깔끔하게 시공 완료하고 돌아왔습니다. 어, 저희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거 일 열하고 이 열 이 몰딩 교체로 해가지고 아주 깔끔하게 연출을 좀 했고요. 어, 이거는 저희가 어, 공급을 받아 가지고 저희 글로우모션 모듈이랑 연동을 해서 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차후에 이 몰딩에 대해서 에이에스나 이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당연히 저희가 엘이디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다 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에이에스, 차후 에이에스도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우선 저희가 시동 걸어서 welcome ceremony부터 보면서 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그랑콜레오스 welcome ceremony입니다. 네, 멋있는 welcome ceremony가 끝나고 나면 마지막에 저장해 놓은 모드로 돌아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랑콜레오스 지금 이제 welcome ceremony가 끝난 상태고요. 우선 제가 내비게이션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에 들어가시면 ambient라고 있습니다. 이 ambient에서 색깔을 제가 이렇게 바꿔주게 되면 자연스러운 단색 컬러로 조합을 이루어서 이쁘게 표현되고 있고요. 지금 달라진 거는 지금 이 열 실내 한번 보실게요. 네, 이 열 한번 보시고 제가 일 열 가까이에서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이 열 시트도 아까처럼 제가 원상 복구를 한 다음에 한번 그 부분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게 몰딩 교체된 거고요. 여기 원래 있는 크롬 라인도 이렇게 패턴으로 멋지게 연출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전면 라인도 깔끔하게 매립됐고요.
패턴도 다시 한번 볼까요? 굉장히 이쁘게 연출 잘 되고 있습니다. 색깔도 한번 제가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랑 다르게 이 열도 이렇게 이제 멋진 패턴으로 해가지고 깔끔하게 시공이 완료됐습니다. 어, 오늘 시공 내역은, 어, 일단 저희 도어 트림에 있는 패널 다 교체했고요. 그리고 포켓 무드등, 그리고 전면 라인, 그리고 저희가 직접 디자인해서 생산해드리는 이 카본 아크릴의 멋진 조명까지도 연출을 해놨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제가 ambient를 다 꺼볼 거예요. 제가 꺼서 보여드리는 이유는 지금부터는 잠시 ambient를 끈 상태에서 실내등을 켜놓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쪽에 가끔 가다가 문의가 오세요. 여기 전면부를 조금 길게 넣어 달라고, 이게 길게 넣은 거를 딴 데서 이렇게 보신 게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분께서 저희 쪽에 시공을 다른 걸 하러 오셨는데 봤는데, 그냥 제가 전에도 한번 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여긴 매립할 데가 없어서 그냥 양면 테이프로 그냥 붙여 놓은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진짜 양면 테이프로 그냥 붙어 있었습니다. 어, 지금 제가 이 위에 지금 사진 제가 몇 장 올려드릴 거예요. 이 몇 장 한번 보시면 이렇게 그냥 양면 테이프로 붙여 놓은 건데, 어, 이거는 네, 저희는 이렇게는 시공은 안 합니다. 이거는 다이 수준이지 이거를 돈 주고 시공을 하셨다고 하기엔 조금 네, 많이 부족한 것 같아서 저희가 그렇게는 안 하고요. 지금 보시면 제가 지금 사진 보여드린 거랑 차이점도 한번 보시라고 요 측면, 네, 여기도 같이 한번 이렇게 보시면 완전히 다를 겁니다. 저희는 배선이나 이런 거 노출된 거 없고요. 깔끔하게 매립을 해드렸기 때문에 전혀 티가 안 납니다. 물론 여기에 있는 하얀색 아크릴은 보이시겠지만 어디에 뭔가 이렇게 붙여 놓은 게 아니기 때문에 전혀 문제 없이 시간이 몇 년이 지나도 그대로 유지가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자, 그리고 도어 트림도 마찬가지로 이 패턴도 하이 글로시로, 고급스러운 하이 글로시로 깔끔하게 시공이 됐고요. 지금 이 상태에서 지금 이 원래 있는 이 하이 글로시 크롬 라인도, 크롬 라인도 패턴이 삽입이 돼 있어서 멋지게 연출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십니다. 다시 제가 ambient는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엠비언트를 켰을 때는 이렇게 멋진 이 패턴으로 빛이 연출되고 있고요. 이 패턴의 빛이 이렇게 그냥 가만히 들어와 있어도 이쁜데, 이따가 멀티컬러가 연출이 되거나 아니면 저희 기능들이 사용했을 때 움직였을 때 그 움직임은 더욱더 멋있게 연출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어, 단색 하나만, 색깔 하나만 더 볼게요. 파란색도 한번 볼게요. 네, 지금부터는 이제 멀티컬러를 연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멀티컬러 모드입니다. 네, 이렇게 멋진 멀티컬러 모드가 연출이 가능하고요. 아, 근접해서 좀 보여드릴까요? 저희 멀티컬러 같은 경우는 직접 내가 원하는 색을 조합해서 이쁘게 만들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지금 이렇게 움직이는 색깔 자체의 속도도 내가 직접 만들어서 커스텀해서 쓸 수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속도를 빠르게 해놨는데, 이 속도는 직접 조절을 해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원하는 색으로 만드실 수도 있고 속도 조절까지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매력 있는 엠비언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포켓 무드 등도 이렇게 멀티컬러가 연출이 되고요. 어, 이 열도 한번 볼까요? 이 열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이쁘게 잘 표현되고 있습니다. 완전히 다른 차가 된 느낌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 열에는 패턴도 없다가 라인만 보통 저희가 넣어 드리는데, 또 이렇게 패턴까지 생성이 돼 가지고 고급스럽게 이 열까지 연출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이 실내는 더욱더 고급스럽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 멀티컬러로 냅둔 상태에서 지금부터는 저희 글로우 모션을 기능 안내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이 글로우 모션은 국내에서 처음으로 도입된 순정 연동 플러스 전용 앱으로 구동할 수 있게끔 나온 엠비언트 모듈이고요. 지금 벌써 나온 지가 삼 년이 넘어갔어요. 이제 사 년이 다 돼가는데, 어, 이 삼 년 동안 아무런 문제 없이 아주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삼 년 전에는 없었던 기능들도 저희가 또 만들어서 또 업데이트를 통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사후 관리도 잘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저희 제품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저희, 저희 글로우모션 같은 경우는 국내 글로우 팩토리에서 개발을 했고요. 그리고 국내에서 생산하고 국내에서 검수까지 완료해서 저희 카식스에서 이렇게 멋진 고급스러운 실내 연출을 하는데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문의 주시고요. 어, 저희가 또 이 제품 아무래도 전기로 이용하는 거다 보니까 또 삼성화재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 일억 원도 가입되어 있어서 조금 더 믿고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지금부터는 하나씩 하나씩 기능을 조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깜빡이 모드부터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깜빡이 모드를 켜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깜빡이 모드입니다.
우측 깜빡이를 켜면 우측 일 열에서만 이런 멋있는 퍼포먼스를 보실 수 있는데, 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패턴이 움직였을 때는 더욱더 고급스럽게 연출될 거라고. 네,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이 깜빡이 모드 같은 경우는 내가 원하는 색으로 직접 변경해서 사용이 가능해요. 제가 지금 이렇게 초록색으로 바꿨거든요. 초록색으로 바꿨더니 바로 초록색으로 이렇게 이쁘게 나오고요. 그리고 하늘색 계열로 제가 지금 이렇게 바꾸면 하늘색 계열로 이렇게 이쁘게 연출이 됩니다. 이 어플로 이용해서 이 색상 바꾸는 거나 온오프 하는 거는 누구나 손쉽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 사용하실 수 있게끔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원치 않으시면 끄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우측 깜빡이를 켜면 우측 일 열에서만 이렇게 멋진 퍼포먼스를 볼 수 있고요. 좌측 깜빡이를 켜면 좌측 일 열, 그리고 비상 깜빡이를 켜면 양쪽 일 열에서 멋진 퍼포먼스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차량과 순정으로 연동돼 가지고 하나하나 기능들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 저희가 주야간에 조금 더 안전한 승하차를 하기 위해서 도어를 오픈을 했을 때는 도어가 오픈이 돼 있다고 멀리서도 봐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이런 멋진 퍼포먼스가 추가되어 있는데요. 이거 역시도 제가 원하는 색상으로 직접 변경해 가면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좀 그린색으로 바꿔봤고요. 어, 아니, 빨간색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네, 빨간색으로 바꿨더니 이렇게 멋지게 빨간색으로 연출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고객님들이 직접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고요. 색상도 변경해 가면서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멀티컬러도 직접 제가 열 가지 색깔을 조합해서 직접 나만의 실내 연출도 할 수 있고, 안전에 관련된 이런 기능, 재미난 기능, 모든 기능들을 내가 직접 색상을 만들어서 쓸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도 항상 새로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다는 매우 큰 장점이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에서 단색 모드의 색깔도 바꾸실 수 있고요. 그리고 단색 크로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단색이, 이 단색이 빨간색부터 시작해 가지고 바뀌는, 이 자동적으로 색상이 바뀌는 이런 모드도 있어요. 지금 이렇게 바뀌고 있죠. 전체적으로 이렇게 똑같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바뀌는데 이 바뀌는 것 또한 색상이 바뀌는 속도도 직접 내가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은 영상을 찍기 위해서 속도를 조금 빠르게 해서 이렇게 빠르게 변하는 걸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걸 조금 천천히 변하게끔 하기 위해서는 고객님들께서 직접 저희 전용 앱에서 속도만 조금 줄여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에서 저희가 뭐 댄스 모드라고도 있어요. 오늘은 댄스 모드도 한번 보여드릴까 해요. 제가 이따가 음악을 틀어서 잠깐 뒤에서 이 댄스 모드 움직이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저희 이 멀티컬러 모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직접 색상 만들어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카식스에서는요, 이렇게 고급스럽게 이 카본 패턴의 국산 고급 아크릴을 이용해서 저희가 이렇게 멋지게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 저희가 원하시면은 여기에다가 저희가 이니셜도 넣어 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 고객님께서는 지금 이니셜을 따로 요청을 안 해주셔서 그냥 콜레오스의 로장주 로고만 넣어서 지금 기본 디자인으로 해드렸는데, 이것도 제가 직접 설계를 하고 디자인해서 만들어서 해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니셜을 요청해 주시면 나만의 이니셜도 제작해서 저희가 넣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잠깐 실내등을 켜서 이 실내등을 켜고 ambient를 잠깐 끈 상태에서 어, 이 지금 무드 조명 쪽 한번 보시라고 한번 제가 이렇게 준비했어요. 어, 고급스러운 유광의 고급 카본 패턴 아크릴입니다. 뭐 스티커 절대 아니고요. 어, 스티커 아닙니다. 결이 조금 느껴질 수 있을 정도의 그런 고급스러운 카본 패턴의 아크릴입니다. 이쁘게 잘 시공됐고요. 그리고 이쁘게 적용 잘 됐습니다. 어, 포켓등도 마찬가지로 멀티컬러로 저희가 직접 광학 아크릴 이용해서 이쁘게 시공해 드리고 있고요. 여기에 그랑콜레오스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기능을 좀 추가했어요. 온도를 올리거나 내릴 때 온도에 맞춰서 이 차량에서 멋진 퍼포먼스를 보실 수 있습니다. 한번 제가 지금부터는 온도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온도 올려 볼게요. 자, 온도를 올렸더니 올릴 때마다 이렇게 따뜻한 느낌의 빨간색의 멋진 퍼포먼스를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온도를 내리면 내릴 때마다 시원한 느낌의 파란색의 물 흘러가듯이 멋진 퍼포먼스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순정과 연동이 돼 가지고 차량에서 모든 것들을 제어하고 그리고 시각적으로 안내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이 멋진 엠비언트, 글로우 모션이라는 ambient고요. 이 글로우모션 엠비언트 안전하게 깔끔하게 우수한 퀄리티로 시공 받아보실 수 있는 저희 카식스 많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오늘 깔끔하게 다 모든 것들을 다 시공해 드렸어요. 그리고 저희 유튜브 보시고 연락 주시는 분들에게는 그랑콜레오스는 저희가 식빵등을 무료로 또 서비스로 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 시청자분들 많은 문의 주시고요. 어, 식빵등도 저희가 그 직접 그 릴레이를 장착을 하는데, 이게 그냥 릴레이만 달면은 문을 열고 닫고 할 때 그 윙 거리는 그 뭐 사람들이 말하는 그 날개 소리 같은 게 좀 크게 나요. 그래서 그런 것도 안 나게끔 해드리려고 추가적으로 더 장착해서 제작해서 해드리고 있으니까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저희가 뭐 전압이나 이런 거 걱정 안 하시도록 저희가 다 해드리고 있어서 나중에 차후에 뭐 경고등이 뜨거나 그냥 주행 뭐 꺼지거나 이런 일은 없을 겁니다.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꼼꼼하게 잘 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카식스 많은 문의 주시고, 이 그랑콜레오스 정말로 이쁩니다.
네, 이쁘니까 저희 시공 문의 꼭 한번 주시고 관심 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외장에 뭐 wrapping을 하거나 브레이크 튜닝을 하거나 이런 것들은 이제 타인이 더 많이 보고 실질적으로 제가 많이 보진 않거든요. 근데 이 엠비언트는 제가 운전하면서 계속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산뜻하고 멋있는 튜닝 중에 하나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잠시 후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댄스 모드도 잠깐 한번 오늘은 살짝만 좀 틀어봐 드릴게요. 한번 보시고, 네, 또 흥에 겨워서 신나게 주행이 필요하실 때는 가끔가다 한 번씩 사용해 보실 수 있는 멋진 뮤직 반응 모드도 같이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은 이렇게 그랑콜레오스 시공 전 후 영상을 제가 보여드렸고, 그리고 몰딩 교체건으로 해서 이렇게 또 이쁘게 연출할 수 있는 그랑콜레오스 실내 연출을 하는데 영상도 준비해 드렸습니다. 어, 제 영상을 보시고 아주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그리고 이 시공의 퀄리티가 정말로 꼭 중요한 부분입니다. 꼭 이 부분 명시하시고 시공하실 때는 시공점 꼭 잘 선택하셔서 시공하시기 바랍니다. 이 그랑콜레오스도 얼마든지 더욱더 고급스러워질 수 있으니까 저희 카식스로 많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Welcome ceremony도 보셨으니까 goodbye ceremony도 보셔야겠죠? Goodbye ceremony 보여드리고 댄스 모드 영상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odbye ceremony입니다. Goodbye ceremony는 웰컴의 반대로 뒤에서부터 앞으로 와서 시작합니다. 제가 어, 아까 그 보여드린 welcome ceremony를 좀 다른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welcome ceremony, goodbye ceremony를 다른 걸로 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Welcome ceremony입니다. 네, 이렇게 정갈하게 물 흘러가듯이 켜지면서 마지막에 저장해 놓은 색상으로 표현되고요. 다시 goodbye ceremony를 보겠습니다. Goodbye ceremony입니다. Goodbye ceremony는 웰컴의 반대로 뒤에서부터 이렇게 앞으로 와서 꺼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그랑콜레오스 글로우모션 엠비언트 시공 후기였습니다. 다음번에 저는 또 다른 차량을 이쁘게 꾸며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rack it.
I just can't let you go. Lord knows that I've tried to. You said I was the only one. No one likes being lied to. You made this mess and left me with the pieces. Now I wanna burn all the bridges between us. I can't focus. I can't forget. I've been thinking too much lately. I just need to clear my, I just need to clear my head. Clear my head. I just need to clear my head. I've been stuck on.